제 나름 풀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묻혀서? 이거 빤지 얼마 안 됐어요.
비율은 그때그때 달라요. 유통기한이 지났을 수도 있어요. 화장을 못해도 뭐 할 건 다 하죠. 뭐가 변했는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톡톡톡톡. 이거 진짜 잘못하면은 아따! 채은입니다. 저 오늘은 준비하는데 좀 일찍 준비를 시작해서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해요. 엄청난 기술을 알려드릴 화장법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찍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자, 시작해볼게요. 지금 기초는 바르고 온 상태고요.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에센스. 이거는 인스타그램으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써봤는데 닥터지가 선크림으로 되게 좋잖아요. 뭔가 화장이 밀리는 느낌도 없고 촉촉하게 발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군부대에서 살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군부대 PX에서 닥터지 선크림이 되게 저렴하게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닥터지 선크림 선물로 줬어요. 이거 말고. 제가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과연 말을 하면서 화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간단하게 아는 작가님이랑 사진 촬영을 하기로 해가지고 준비하는 김에 찍어보려고 원래 일어나야 할 시간보다 3시간 먼저 일어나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버리는 영상이 되질 않길 바라며. 그 전부터 찍어보고 싶었는데 말하면서 찍다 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좀 일찍 준비를 해야 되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줬고요. 비밸런스 비비크림인데요. 이거는 예지 공구를 통해서 구매했고 제가 듣기로는 이제 이거 단종됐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파운데이션이 나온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지금 두 통째 사용 중이고 거의 다 썼어요. 비밸런스라는 브랜드는 예지를 통해서 전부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제품들이 제가 하나씩 써보니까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산 애들이 많아요. 이게 아니고 제가 다 돈 주고 샀어요. <laughs> 가끔 예지가 선물로 주는 것도 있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마스크팩도 그렇고
쿨링 젤이랑 뭐 알로에 젤, 뭐 이런 비비 같은 거, 파우더.
되게 여러 개 샀습니다. 비밸런스 제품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퍼프를 안 가져왔네. 슉! 요 정도 묻혀서 이거 빤지 얼마 안 됐어요. 매일 빨아야 되긴 하는데 다들 매일 안 빨잖아요, 그쵸? 이 비밸런스 비비는 뭐랄까 마스크에 좀 덜 묻어요. 다른 것보다. 커버력도 뭐 엄청 좋다고 말할 순 없지만 미세한 잡티 정도는 되게 잘 커버가 되더라고요. 건조함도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는 막 조금 회기 돌고 무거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지금 탈색을 한 지 3주도 안 됐는데 벌써 머리가 이렇게 자랐어요. 약간 이 정도까지는 자연스럽지 않아요? <laughs> 다음 주쯤에 염색을 하러 갈 건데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한 번 더 탈색을 해서 아예 막 파스텔 톤의 핑크 머리 색깔도 해보고 싶긴 하고 그냥 다른 색깔로 덮을지. 제가 더 전에 빨간색으로 2번 염색했었단 말이에요. 바로 이거 전에. 이런 색감의 느낌을 하고 싶은데 이런 색깔을 하려면 뭔가 탈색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제 머리가 버텨줄지 모르겠어. 컨실러는 따로 거의 하진 않아요. 제가 컨실러를 하면 별 차이가 있는지 전 모르겠더라고요. 하나하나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메이크업 다 하고 여기 다크서클만 조금 해준다던가? 아, 이거 롤이 커가지고 자꾸 내려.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먼지가 엄청 많아서 얼굴이 맨날 간지러워. 자, 이렇게 하면 저는 베이스 끝났고요. 사실 엄청 초간단 메이크업은 진짜 5분 만에 끝낼 수도 있는 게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간편하게 촬영을 하니까 조금 제 나름 풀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는 이거 폰즈 건데 비비 매직 파우더예요. 요거는 제가 치앙마이 갔을 때 사왔어요. 한 2년? 1년? 1년 정도 사용했는데 아직도 반 이상 남았고 안 쓰는 화장품 뚜껑 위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사용한답니다. 살살살살살살 이 정도? 저는 조금 복합성이긴 한데 이쪽 T존 부분이 좀 지성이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해줘요. 겨울에도 항상 저는 앞머리 부분 때문에 파우더를 꼭 해줍니다. 눈 쪽 꼭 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파우더 끝! 그리고 제가 색조를 그렇게 막 잘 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있는 것 중에 뭐 깨작깨작 써요. 뭐 꼭 이게 좋아가지고 쓴다기보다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쓰는데 제가 탈색을 하고 나서부터는 뭔가 브라운 톤이나 예전에 탈색머리 안 했을 때 화장을 하고 똑같이 하면은 좀 톤이 다운돼 보인다? 톤이 안 맞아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연구를 해서 탈색에 맞는 색 조합으로 하고 있어요. 먼저 눈썹을 칠해줄게요. 눈썹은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08 인투 레이스예요. 클리오 프로 아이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08 인투 레이스. 이거는 제 동생 건데요. 저희는 화장품을 같이 쓴답니다. 자, 여기서 요거 요거 요거를 섞어서 눈썹에 발라줘요. 비율은 그냥 그때그때 달라요. 요걸 먹어야 돼요. 요걸 먹어야 돼요. 탈색한 머리에 맞는 눈썹을 사러 갔더니 색깔들이 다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섀도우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눈썹을 하니까 말을 못하겠네. 아, 맞다. 제가 눈썹을 하면서 꼭 필요한 게 있거든요. 저는 눈썹을 하면 이게 꼭 필요해요. 다이소에서 판답니다. 뭐 뭉치는 느낌이 드는데 항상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톡톡톡톡 해주면 완벽. 그래서 이거 없으면 저 눈썹 그릴 때 너무 불안해요. 저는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님들처럼 잘하지 못한답니다. 아, 어떡해! 매니큐어가 생겼어. 헉, 어떡해. 티 안 나요. 아마 모를 것 같습니다. 뭐 하고 있었지? 눈썹. 눈썹. 저희는 집에 여자가 많아가지고 이런 화장품이나 옷 같은 거를 자주 잘 같이 교환? 잘 같이 입고 그래요. 되게 웃긴 게 예전에도 몇 번 말했지만 화장품 새 걸 뜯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생이 항상 뜯어놓은 화장품을 쓰는데 제가 동생 화장품을 쓰든 동생이 제 화장품을 쓰든 서로 그렇게 별로 신경을 안 써. 근데 쓰다 보면 립이 마음에 들면 그 립을 막 제가 갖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동생도 내 립이 어디 갔지? 없어졌나? 하고 그냥 또 내 립을 써. 그러니까 서로 막 자기 거 아닌데 막 바꿔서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저희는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써가지고 동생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싸우냐고. 내가 입으려고 할 때 내 눈에 없으면 좀 짜증나는 편인데 화장품은 사실 어차피 제가 바르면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조건 그 화장품을 해야 돼! 막 이런 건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찍어 바르기 때문에. 이거는 되게 오래전에 사서 유통기한이 지났을 수도 있어요. 부산에 놀러 갔다가 애들이랑 구매했던 거예요. 저는 딱 쓰는 색깔이 정해져 있어서 쓰는 것만 쓴답니다. 일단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줘요. 화장을 못해도 뭐 할 건 다 하죠. 근데 이게 어제 펄을 <laughs> 여기다 묻히고 바로 했더니 펄이 생겼어. 이건 원래 살구빛 색깔의 그런 그냥 베이스거든요. 이렇게 기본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고르는 거죠. 뭘 할까? 이걸로 해줄게요. 16 브랜드 거에 16 브랜드 선샤인 누드 무드. 요것도 동생이랑 제가 진짜 잘 사용해가지고 요만큼이나 썼어요. 엄청 많이 썼죠. 이걸 막 그냥 섞어요. 느낌? 그냥 찍어 발라주는 거예요.
뭐가 변했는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바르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하니까. 아, 화장 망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끝쪽에다가 눈 3분의 1쪽, 3분의 1쪽 부분에다가 끝에 음영을 넣어줘요. 그럼 뭔가 눈이 진해지는 느낌이 나겠죠? 저는 큰 펄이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큰 펄은 잘 안 해요. 약간 잔펄 느낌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요거 이런 걸로도 살짝 끝에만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블러셔를 해볼게요. 블러셔는 최근에 구매한 페리페라 제품. 일부러 형광기 도는 아이들을 사봤어요. 이거는 너무 더럽네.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구매했었나? 예전에 있어가지고 사는 건데 모모모모 테크, 막 리얼테크 뭐 이런 거였어요. 이게 발색력이 좋더라고요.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저는 블러셔는 좀 비교적 진하게 하는 편이에요. 블러셔가 좀 생기 있어 보이고 좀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 아, 맞다. 요거는 페리페라 맑게 물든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아침잠 좋아해랑 요거트 얌얌해. 이름 되게 귀엽다. 색깔 너무 예쁘죠? 블러셔는 또 심지어 요즘에 마스크를 많이 쓰니까 황황 지워진단 말이야. 가끔 이렇게 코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따라해볼게요. 페리페라는 약해가지고 좀 득지득지 발라도 괜찮습니다. 블러셔 끝! 지인 공구 때 구매한 주베란가 그런 데 거래요. 건전기 넣어가지고 따뜻하게 하는 거거든요. 이거가 조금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려서 저는 뭐 블러셔나 눈썹 할 때 미리 켜놔요. 그래서 지금 미리 켜놨어요. 열이 들어왔어요. 이거를 이렇게 슉슉. 이거 진짜 잘못하면은 아따! 눈썹이 기역자 된단 말이에요. 말하면서 화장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립에 조금 립글로즈라도 바르고 올 걸 그랬어. 이미 늦었지만. 아하, 또 안 가져온 게 있네? 너무 혈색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살짝 바르고 왔어요. 아, 아까부터 바를 걸 그랬다. 클리오 So Simple Waterproof Pencil Liner 05번입니다. 이게 1+1 할 때 샀어가지고 하나는 엄마 줬어요. 이거 되게 번짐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눈꼬리가 많이 처져 있는 편이라서 눈꼬리 따라서 아래로 내리면 되게 불쌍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약간 제 눈보다 살짝 높게 빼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 눈보다 좀 높게 빼요. 제가 항상 하는 실수인데 <laughs> 마스카라를 안 해줬어요. 마스카라 안 하고 나간 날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맨날 마스카라는 까먹지? 저는 옛날에 화장 잘 안 하고 다닐 때는 눈썹도 까먹어서 눈썹 안 그리고 나간 적도 되게 많아요. <laughs> 제가 화장을 하게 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거든요. 언더는 잘 안 해줘요. 언더 하면 자꾸 번지는 느낌이 나가지고 안 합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엄청 뭉치지도 않고 컬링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은 끝났고 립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립. 저는 립을 항상 바르는 게 비슷하긴 한데 오늘은 사진을 찍으러 갈 거니까 좀 누디누디한 립으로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립은 이거 진짜 많이 썼죠. 잡아! 이거 맥에서 아마 베이스로 유명한 아이인데 멀 잇 오버. 이것만 바르면 근데 혈색이 좀 없어 보여가지고 전 항상 2개 정도 바르는 것 같아요. 이게 맥에서 웜톤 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경계선을 요거 빌리프 건데요. 오늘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고데기는 보다나 봉고데기 40mm로 해가지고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들어줄 거예요. 화장대에서 화장품을 가지고 왔는데 집에 스티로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담아왔어요. <laughs> 아휴, 카메라 발열 때문에 잠시 쉬다 왔어요. 진짜 카메라 다 좋은데 30분 이상을 못 찍어서 너무 힘드네. <laughs> 고데기를 하면서는 별로 말을 안 하게 되네. 왜지? 고데기가 끝났습니다. 짠! 저는 촬영하러 왔습니다. 음료는 오늘은 또 취향이 좀 맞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녹차 라떼랑 아메리카노 가져왔어요.
네. 아, 예.
따뜻한 거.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이스예요?
오늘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laughs> 아, 좋아요. 어떤 거 드실래요? 아무거나 드셔도 됩니다.
먼저 드세요. 남은 거 제가 먹겠습니다.
저도 상관없긴 한데. 근데 밑에 거 지금 어떻게 쓰는지 몰라.
아.
작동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 쓰고 있어요. 그냥 거치대로 쓰고 있어.
제가 스튜디오에 어울리는 테이블보를 선물했습니다.